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윤석열 검찰총장이 운명의 날을 맞습니다. 국정감사장에 섭니다. 저는 윤석열 검찰총장, 최재형 감사원장, 전광훈 목사, 이런 사람들이 시대의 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대를 버티고 있는 축, 그 축 중에서 가장 중요한 축이 윤석열 총장입니다. 전광훈 목사는 지금 감옥에 들어가 있습니다. 최재형 감사원장은 월성 1호기 감사라고 하는 이 중요한 전쟁을 치렀습니다. 그가 또 어떤 전쟁의 기회를 갖게 될지 그것은 알 수 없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항상 전쟁 중입니다. 그리고 그의 전쟁이 중요합니다. 얼마나 그에 대한 많은 국민의 기대가 있는지 대표적으로 현직 부장검사가 어제 발표한 글, 총장님을 응원합니다라는 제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는 전북대학교 사대부고 출신입니다. 호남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색이 없이 객관적인 입장에서 윤석열 총장을 응원한다고 판단이 됩니다. 핵심적인 내용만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2019년 총장님은 현 정권의 실세인 조국에 대한 수사를 벌이고 그 이후 현 집권 세력들로부터 계속해 공격을 받고 있다. 그런 총장님을 보면서 다시 한번 2013년을 떠올리게 됐다. 2013년은 국정원 댓글 사건을 윤석열 총장이 주도했던 그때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추미애 법무장관의 수사지휘권 남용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3일 만에, 이 3일 만이라고 하는 감찰 3일 만에 소위 검찰총장이 사건을 뭉갰다라는 의혹을 확인하시는 대단한 궁예의 관심법 수준의 감찰 능력에 놀랐고, 이후 전 서울 남부지검장이 그러한 의혹이 사실이 아니라고 분명히 밝혔음에도 또다시 2차 수사지휘권이 행사되는 것을 보고 또 놀랐다.
라임 사태 수사를 맡았던 전 서울 남부지검장은 추미애 장관 측에서 얘기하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혐의가 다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주장을 했습니다. 법이 정하고 있는 검찰 사무의 총괄자는 검찰총장이고 대다수의 검찰 구성원 역시 법무부 장관이나 실세 간부들이 아닌 총장님을 검찰 사무의 총괄자로 믿고 따르고 있다. 총장님이 법에 규정된 임기를 지켜내면서 검찰이 정치적 중립을 최대한 지키실 수 있도록 항상 응원하고 노력하겠다. 진정한 검찰개혁을 위해서는 현역 정치인이 법무장관에 임명되는 일이 없어야겠다는 개인적인 바람을 갖게 됐다. 정의도 청주지검의 부장검사입니다. 이 정의도 부장검사는 지난 1월 인사 때 그쪽으로 조치됐는데 당시 대검 감찰 2과장이었습니다. 그때는 추미애 장관의 찍어내기 인사를 신랄하게 비판하는 글을 발표했습니다. 아주 강도가 지금보다도 더 셌었습니다. 특정 사건 수사 담당자를 찍어내고 검찰총장을 허수아비로 만들기 위한 인사다. 가짜 검찰개혁이다. 이런 불공정한 인사는 정치검사 시즌2를 양산하고 시계바늘을 되돌려 다시 검찰을 정권의 시녀로 만들 수 있다. 검찰이 오로지 법과 원칙에 따라서 검찰권을 행사하는 진정한 국민의 검찰이 될 수 있도록 진짜 검찰개혁을 고민하고 추천해 주기 바란다. 검찰총장의 수족을 잘랐던 추미애 법무장관의 인사권을 비판한 것이 1차 발표문, 수사지휘권 남용을 비판한 것이 이번에 2차 발표문입니다. 제가 두 번째 명기를 했습니다마는 윤석열 검찰총장은 오늘 국감장에서 국민들에게 무엇을 보여야 하는가? 그가 시대의 축으로서 어떤 압력을 받아도 나는 굴하지 않겠다. 자, 그리고 머뭇거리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본인에게 가해지는 부당한 압력을 국민들에게 토로해야 됩니다. 작심 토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난세를 질타해야 됩니다. 소신과 토로, 소신과 정의로운 고발, 이것이 오늘 윤석열 총장이 지켜야 되는 현재의 시대가 요구하는 가치입니다. 윤석열 총장은 문재인 정권과의 싸움에서 1차 전쟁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지난해 조국 법무장관이 결국 법무장관을 사퇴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조국 같은 천격 도덕심의 소유자를 법무장관으로 임명을 했던 문재인과의 1차 전쟁, 결국은 수사의 칼날로 기소를 했고 결국은 법무장관을 조국이 물러나야 했습니다. 자, 이번 추미애와의 전쟁이 2차 전쟁입니다. 왜 추미애 인사가 부당한 것이며 왜 추미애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이 검찰의 원칙을 어기는 것인가, 이것을 국민들에게 정확하고 자세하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라임 사건, 옵티머스 사건, 채널A 사건, 울산 사건, 자, 이러이러한 걸로 해서 현 정권이 검찰에 대해서 어떤 압력을 넣고 있는가. 세 번째에 제가 명기한 이유는 윤 총장은 신임 검사들에게 분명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헌법 정신을 강조하면서 민주주의 허울을 쓴 독재, 그리고 전체주의를 배격해야 된다라는 말을 함으로써 문재인 권력이 민주주의 허울을 쓴 독재이자 전체주의라는 점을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자, 신임 검사들에게 한 연설을 오늘 국감장에서 국민들에게 왜 이 정권이 민주주의 허울을 쓴 독재인가? 검찰에 대한 압력으로 어떤 형태로 전체주의가 발현되고 있는가? 이것을 국민들에게 고발해야 됩니다. 3대 시대의 축, 최재형, 전광훈, 자, 그리고 윤석열. 가장 중요한 이 시대의 축 윤석열, 결코 흔들리거나 무너져서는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